아, 그리고 마운드에 이용찬 선수가 들어왔습니다. 세 경기 삼 승 이 점 삼칠의 평균 자책점 기록한 이용찬 선수가 되겠습니다. 이용찬 선수가 이 말씀드렸던 대로 엔트리에 이제 복귀를 했죠. 마운드에 이용찬. 초구 변화구로 스트라이크 카운트를 잡습니다. 바깥쪽에 들어왔습니다.
아, 체인지업 좋네요.
루킹 삼진 원아웃. 땅볼 타구 유격수 잡았습니다. 돌아서 일 루 정확하게 들어갑니다. 투아웃. 바깥쪽 주자 뛰었습니다. 이 루 태그 아웃이 됩니다. 태그아웃. 결국 이렇게 이닝이 마무리됐습니다. 실점한 번트를 댔어요. 떴어요. 파울 지역입니다. 번트를 댔습니다. 삼 루 쪽 파울라인 벗어나서 잡습니다.
파울이에요. 때리라.
강공으로 갑니다만 삼진으로 마무리됩니다.
아,
아웃카운트 하나를 늘리는 이용찬이었습니다.
아, 성에 가까운 그 슬래시.
변화구 당합니다. 삼진 처리. 투아웃.
정말 보시면 이제 너클 커브인데 어 정말 네, 놓는 포인트가 좋아요.
아, 많이 떨어지네.
실점하지 않았던 이용찬이었습니다.